우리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들도 자국 정부를 도운 아프간 시민들의 대피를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미군의 아프간 철군 시한이 오는 31일로 다가와 대피 작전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We are currently on a pace to finish by August the 31st.
미국이 철군 시한을 이달 말로 재확인하면서 카불 공항 주변엔 아프간을 떠나는 마지막 티켓을 잡으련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텔레반은 미국이 아프간인의 탈출을 부추겨 인재를 빼돌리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متاسفانه چې دغه ستونزه لا هم نه ده حل شوې. اسلامي امارت جدي کوشش کوي چې هلته حالت کنټرول کړي، د هوایي ډګر په لور باندې کومه لار ده چې خلک ځي.
탈출에 필요한 시간도 통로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미국이 대피시킨 인원은 7만 7천여 명. 하지만 미 현지 언론은 정부가 대상 인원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시한에 맞춰 모든 인원을 대피시킬 수 있을지는 불투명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최대 2만 명의 아프간인을 받아들이겠다던 영국에선 수천 명을 남겨놓고 철수하게 될 것이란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프간에 군용기를 보낸 국가 중 벨기에와 네덜란드는 아예 이송에 실패했고 호주는 50명, 독일은 7명 이송에 그칠 정도로 열악한 상황 속에서
일본 정부는 자위대 수송기와 정부 전용기 등 4대를 현지에 보냈습니다. 하지만 일본 대사관 직원들이 먼저 탈출한 상황 속에 일본인 1명과 아프간인 10여 명만 비행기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대피 희망자에게 자력으로 공항까지 이동하라고 요청했는데 아프간 현지 혼란이 계속되면서 카불 공항 접근이 어려웠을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우리는 식민지와 전쟁, 가난 등 근현대사의 굴곡 속에서 많은 국민이 난민, 이민자, 이주노동자 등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지금 아프간 국민들이 겪는 고난이 남일 같지 않다는 공감이 있습니다.
앞서 먼저 카불을 탈출하면서 현지 직원에게 꼭 데리러 오겠다는 약속을 한 우리 외교관이 있었습니다. 그 약속을 작전명 미라클로 지킬 수 있었는데요. 우호국들과의 긴밀한 협조, 또 작전에 참여한 우리 직원들의 헌신 덕에 탈출을 희망했던 협력자들을 모두 데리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텔레반의 카불 장악 후 아프간에서 철수했던 주 아프간 한국 대사관 직원들은 이 작전을 위해 다시 한번 공포의 땅 카불에 들어갔습니다.
코리아라고 적힌 종이 한 장이 서로를 알아볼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었습니다.
당초 외국의 민간 전세기로 아프간인들을 이송하려 했던 우리 정부는 텔레반의 압박이 심각해짐에 따라 군 수송기를 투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국적을 가리지 않고 모든 군용기를 위협하는 이슬람 무장 세력의 지대공 미사일, 이에 대비해 미사일 경고 시스템이 탑재된 C-130J를 파견했습니다.
이후 우리 대사관은 364명의 후발대를 버스로 공항까지 이동시키겠다며 신청서를 냈습니다. 당시 미군 측은 인원이 많은 점을 우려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IS 폭탄 테러 첩보가 입수된 상황이어서 누구도 놓고 갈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대상자를 모두 태웠는데 이번엔 탈레반이 여행증명서가 사본이라는 걸 빌미로 버스를 붙잡았습니다. 무려 14시간의 지난한 협상 뒤에야 공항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C-130J는 위협을 뚫고 카불과 이슬라마바드를 왕복하면서 아프간 조력자들을 이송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 동료들과 뜨거운 재회 포옹을 나눴습니다.
When we saw our Korean colleagues, that was a very great moment. When we heard the promise from Mr. Kim, he will come back, and we believed him.
이번 이송작전이 성공하며 국제사회가 한국 정부의 인권을 위한 결단력과 실행력을 높이 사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주재 외신 기자들은 우리 정부가 그들을 난민이 아닌 특별 기여자로 인정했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BBC 서울 특파원인 로라 피기는 한국은 난민을 잘 받지 않는다. 하지만 한국 정부는 이들이 한국을 위해 일해왔다는 점을 강조하며 국민들에게 포용하는 마음을 갖자고 호소했다고 트위터에 올렸습니다. 영국 방송인 캐티 케이는 이 트윗을 리트윗하면서 이것이 바로 위험한 상황에서 자신들을 위해 일한 사람들에게 고마워하는 방식이라며 한국으로 탈출한 아프간인은 난민이 아니라 특별 기여자로 불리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수년간 주 아프간 한국대사관, 코이카, 바그람 한국병원, 바그람 한국직업훈련원, 차리카 한국지방재건팀 등에서 의사와 간호사, 정보기술 전문가, 통역, 강사 등으로 일한 전문 인력과 그들의 가족입니다. 정부가 분쟁 지역의 외국인을 이처럼 대규모로 국내에 이송한 건 처음인데요. 정부는 아프간 현지에서 함께 일한 동료들에 대한 도의, 그리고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책임, 인권 선진국으로서의 국제적 위상 등을 고려해 이번 조력자 이송을 결정했다고 밝혔죠. 미라클이라는 작전명으로 진행된 이번 이송에서 우리 정부가 영유아 100여 명을 위해 분유와 기저귀, 우유통을 미리 준비한 점도 세심한 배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도와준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한국의 모습에 전 세계가 주목하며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를 도왔던 아프간인을 수용하기로 한 우리 정부의 결정에 미국 국방부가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 미국은 아프간 철수 총력전을 벌이고 있는데 현재까지 미국인 1,000명 정도가 연락 두절인 걸로 알려졌습니다.
미 국방부는 직접 깊은 감사의 뜻을 발표했습니다.
Republic of Korea's support to airlift. Obviously, we, as I said earlier, are extremely grateful for their contribution to increase our outflow.
우리나라를 도운 아프간인들과 가족들을 무사히 국내로 이송할 수 있게 되어 매우 다행입니다. 신속하고 일사불란한 작전으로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한 외교부와 군 등 관계자들의 노고와 공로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치하합니다. 특별 기여자로서 우리나라에 체류하게 될 아프간인들을 따뜻하게 맞아주신 진천 주민들과 국민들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인도주의적 책임을 다하는 인권 선진국으로서 어려운 나라의 국민들을 돕고 포용하는 품격 있는 나라로 발전해 나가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라다크리슈난 역시 인간을 존엄과 명예로 대하는 방법을 한국이 전 세계에 보여준 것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